제가 사랑하는 우리 주임들 유월 칠일 금요일 장마감 방송 진행하겠습니다. 지금 촬영하고 있는 현재 시간 네 시 삼십삼 분 지나고 있는데요. 오늘 이번 주 마지막 장이 열린 날 국내 증시 활활 타올랐습니다. 대한민국 원탑 주식 트레이더 부자 삼촌이 일을 냈어요. 여러분들 제 예측한 자리에서 지금까지 미친 듯 올랐고요. 그 수많은 비난을 받으면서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에코그룹 미친 듯 오른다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알려드린 자리에서 미친 듯 올랐고요. 오늘 에코프로머티는 상한가를 갔습니다. 여러분들 국내가 좁은 것 같아요. 어떡할까요? 세계로 뻗어나갈까요? 글로벌 원탑 주식 트레이더 이름을 바꿔버릴까요? 여러분들 대한민국이 좁습니다. 여러분들 왜 이제서야 부자 삼촌을 만나셨습니까? 오늘 제 방송 처음 보신 주주님들은 정말 잘 오셨다. 오늘 이차전지 왜 이렇게 올랐는지 제가 진짜 여러분 그 저점 드린 게 맞는지 확인도 시켜드리고 여러분들 오늘 상한가 간 종목도 소개시켜드리고 와 오늘 정말 이번 주 유월달 너무 좋죠. 이번 주 너무 좋았죠. 제 방송 보시면서 여러분들 이번 주 마감 잘 하시고요. 여러분 일단 오늘 점심 라이브 세 시간 반, 세 시간 했죠. 오늘 오전 라이브 통틀어서 다섯 시간 정도는 촬영했어요. 여러분들 지금 장마감 방송까지 이렇게 우리 주주님들을 위해서 열심히 촬영하고 있는 저를 위해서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좋아요가요, 제가 계속 밀고 있죠. 좋아요 눌러주시면 이차전지 잘 갈 거예요 했는데 진짜 잘 가죠. <laughs> 맞죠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제 방송 좋아요 눌러주시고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차전지가 살아야 국내 증시가 산다. 제가 누누이 강조했던 말이죠. 오늘 코스피 플러스 일 점 이삼 퍼센트 올라서 마감했고요. 코스닥은 이차전지의 활약으로 플러스 일 점 팔일 퍼센트 올라서 마감했습니다. 에코의 활약이죠. 에코그룹의 활약이죠. 여러분들 이렇게 좋은 소식. 제가 여러분 어저께 휴일에도 제가 방송 찍어드렸죠. 부자삼촌 주식학교. 여러분 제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휴일 미증시는 대폭발했어요. 오늘 장이 열리면 국내 증시 이차전지 여러분들 많이 올랐으니까 빠진 줄 알았죠? 오늘 아니에요. 에코프로비엠 십 퍼센트 올랐잖아요. 내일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미친 듯 오른다. 이거 비아냥거리신 악플러들. 자, 어디 갔습니까? 다 어디 사라졌습니까? 제 말이 맞잖아. 계속해서 이차전지 미친 듯 오른다. 아무도 여러분들 이차전지 영상을 안 찍어요. 왜? 이차전지 여러분들 에코프로비엠 십오만 원, 십육만 원 간다 그랬어. 다들 예측이. 저는 달랐죠. 십팔만 원에서 멈춘다. 정확히 제가 예측해드렸고 그 자리에서부터 지금까지 이번 주 내내 미친 듯이 올랐습니다.
제가 오전 라이브 방송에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죠. 코스피 분위기가 심상치가 않고 이 떨어진 이 자리가 이십일선, 이 월봉으로 육십일선까지 너무 받쳐주는 자리가 있어서 굉장히 안정감이 있고 코스닥이 많이 오르겠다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렇게 여러분들 빨간색 양봉이 크게 등장을 했어요. 여러분들 이번 달 지금 시작이죠. 자, 진짜 어떤 기분이냐면 이 전고를 뛰어넘는 이번 달 기적 같은 같은 국내 증시, 자, 그런 좋은 소식이 이번 달 있었으면 좋겠다. 월봉 분위기 시작이 나쁘지 않습니다. 주님들 제 예측대로 흘러가고 있죠. 에코프로머티 여러분 상한가를 갔고요. 오늘 에코프로 비엠까지 에코의 날입니다. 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어요. 에코프로 비엠은요. 자, 지금 에코프로도 육 점 구육 퍼센트, 자, 육 퍼센트 조금 넘게 자 올랐는데요. 여러분들 에코의 날이야. 어, 다른 이차전지 섹터는 이 정도는 아니에요. 광무 빼고. 어, 광무 빼고 우리 주도주들 시총 높은 우리 종목들이 이렇게나 많이 올랐어요. 이차전지 섹터가 활활 타올랐습니다. 오늘. 금양도 보시면은 오 점 삼구 퍼센트 올랐고요. 다 너무 좋지요. 자, 포스코가 좀 주춤한 이유는 여러분들 에코에 빼앗겼기 때문에 어, 수급이 에코에 빼앗겼죠. 여러분들. 제가 왜 대한민국 원탑 주식 트레이더일까요? 에코프로 머티는요, 솔직히 이거 상한가를 먹기가 쉽지 않습니다. 자, 보이세요? 자, 상한가 간 이유를 좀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특별한 이유가 없어요. 여러분 공포에 항상 안 좋은 기사 나오다가 오르면 이런 기사가 뜨는 거예요. 에코프로머티 이유 중국산 전기차 관세 부과에 주가 삼 연속 상승. 자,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거 뭐 그렇다고 뭐 다른 종목들이 이 정도 오르는 건 아니잖아요. 맞죠? 이차전지 섹터에. 자, 여러분들 보시면은 이거 오른 게 이번 주잖아요. 오르기 전까지 계속 이랬어요. 보호예수, 물량 폭탄 터지나. 계속된 안 좋은 소식, 이차전지의 모든 안 좋은 소식들이 터지고 그때 저점이 왔지요. 다들 개미들은 던지고요. 자, 보호예수 물량 어떻게 하나. 자, 어떻게 하나, 어떻게 하나. 여러분들 특히 에코프로머티는 이거는 완전히 큰 손들 세력들, 그 사람들만이 이렇게 수익을 얻는 거지, 이거 개미들은 이거 아마 매수 잘 못 해봤을걸요? 공포스럽거든. 자, 에코프로비엠 상대적으로 제가 더 쉽다 그랬죠. 쉽고 시총이 높기 때문에 이 저점 잡아보자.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고요. 에코프로 심상치 않다 말씀드렸고요. 왜? 수급 자체가 여러분들 보세요. 외국인 이 수급 순매수, 기관 순매수가 여러분들 이거 한 이 주 동안 계속된 거예요. 제가 수상하다. 자, 에코프로비엠 보실까요? 수급 보실까요? 자, 외국인, 기관, 개인 보세요. 개인 어떻게 됐습니까? 개인은 못 삽니다. 이 여러분들 이 수익을 못 내고 있는 거예요. 음, 아시겠어요?
그래서 에코프로 머티가 상한가 가고 지금 이 저점부터요, 여러분들 수익률이 장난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에코프로 머티요. 자, 잠깐만. 에코프로, 이거 에코프로 비엠 차트고. 자, 머티 보겠습니다. 야, 이 저점부터요, 거의 팔십 퍼센트가 올랐잖아요, 여러분들. 이거 여러분 저 보호예수 저 물량 걱정 때문에 주주님들이 그 기사만 보고 이거 매수를 못했다고. 맞죠? 자, 대주주들이 던지면 어떡하나, 임원들이 던지면 어떡하나, 물량. 자, 이게 여러분들 반대로 생각하면 세력들이 그 물량을, 개미들 물량을 받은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게 공포심을 심어주고 이렇게 말아 올리잖아요, 여러분들. 어, 그래서 이 전략, 이 저점, 이 공포에 매수해라. 이거는 부자 삼촌 제 여러분 그렇게 주주님들한테 말씀드린 어, 제 노하우고, 제가 이 공포에 매수해라, 이게 제 철학이죠. 지금 에코프로 비엠 차트인데요. 여러분들 지금 저점에서 이게 몇 프로 정도 올랐나 한번 체크를 해볼까요? 제가 이거 제가 드린 저점입니다. 여러분 안 믿기시죠? 자, 지금 이십삼 퍼센트 가까이 올랐어요, 여러분들. 시총 일 위예요. 그러니까 큰 시드, 그러니까 돈이 좀 여유가 있고 큰 손들은 이런 시총 높은 종목을 안전하게 저점을 잡았을 때 수익이 크고, 이미 기관과 외국인은 이걸 알고 저점 매수가 계속 이 물량을, 개인들이 던지는 물량을 받아서 수익을 얻었다는 거죠. 개미 주주님들, 이 개인들은 수익을 못 얻잖아요, 여러분들. 주님들, 제가 증거를 보여드릴 텐데 보세요. 왜 대한민국 원탑 주식 트레이더인지. 제 방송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방송을 넘기시면 안 됩니다. 왜? 제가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텔레방에 무료로 여러분들 입장시켜 드릴 거기 때문에요. 여러분, 자, 일단 보세요. 이거 이미 제가 제 텔레방에 다 알려드렸어요, 여러분들. 지금 에코프로비엠 이 자리 보이시죠? 이거 제가 이거 지지선 한 거, 이거 이미 알려드린 거예요. 오월 달에 우리 주주님들한테. 자, 에코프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에코프로 차트 보겠습니다. 자, 제가 해놓은 여러분들 이 이동선, 이평선 보이시죠? 자, 이평선 여기 맞고 올라갔잖아요. 반등 제가 여기 볼린저 밴드 중단까지 올 수 있다고 그랬죠. 올라갈 수 있다고 그랬죠. 자, 여기 잡아보신 분들은 우리 주임들 다 수익이잖아요. 맞죠? 이게 여러분들 에코프로 차트인데요. 여기 첫 번째 보이시죠? 여기가 구만 원대 라인이에요, 여러분들. 구만 원대 라인인데 제가 여러분들 제 텔레방에서 이 주주님들 지금 천이백 명 가까이 들어와 계시잖아요. 자, 에코프로 뭐라고 남겨드렸는지 볼까요? 이게 오월달, 오월달에 에코프로 일 차 구만 원, 이 차, 삼 차까지 딱 이 지지선 해놓은 거, 이거 사진 보이시죠, 여러분들? 이거 아직 여기 내려오기 전이야. 그러니까 미리 알려드렸다는 거죠. 보세요. 이 차트 사진을 보세요. 좀 키워볼게요. 자, 여러분 이걸 보세요.
지금 화면에 구만 원 여기 보이시죠? 여기 아직 내려오기 전이잖아요, 차트가. 지금 내려왔다가 여기 맞고 올라간 거거든. 그러니까 오르기 전에 제가 이미 우리 주주님들께 알려드렸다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차트를 보시면 그 자리에서 보세요. 자, 미리 예측을 하고 알려드렸다는 거. 이 자리 맞죠? 올라갔잖아요. 자, 여러분들 증거가 다 있습니다. 자, 아, 그리고 요 부라인 텔레그램 방은요. 이 부자 삼촌 주식학교 제 채널인데 여러분들 구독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 대한민국 원탑 주식 트레이더를 만날 수 있지 않습니까? 자, 여러분들 여기 자, 영상 아무거나 보시면은 여기 제가 여러분들 설명란에 영상 설명란이 있어요. 여기 텔레그램방 부라인 텔레그램방 입장 요청 보이시죠? 제가 링크를 이렇게 해놨으니까 여러분들 링크 클릭해서 들어오시면 되는데 피씨든 핸드폰이든 텔레그램을 설치하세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렇게 들어오시면 되고 여기에 여러분들 이 종목뿐만이 아니에요. 레이크 머티리얼즈 하루에 여러분들 어, 라이브 방송하면서 이 종목들 알려드린단 말이죠. 그러니까 무조건 들어오셔야죠. 무료인데 뭘 고민하실 것도 없죠. 자, 그리고 제가 또 알려드릴 것은요. 자, 매일 오전 일곱 시 삼십 분과 장중 점심 열두 시에 오늘도 세 시간 방송했는데요. 여러분들 매매 팁, 그 다음에 장전 오전에 하는 거는 장전에 봐야 될 종목들, 그리고 미국 증시 새벽 여섯 시에 끝나니까 제가 그거를 알려드린다는 거. 여러분 주님들 저랑 채팅도 하고 여러분 재밌으실 거예요. 지금 많은 주님들 보고 계시니까 자, 요렇게 공지에 알려드리고요. 아, 계속해서 아, 여러분 솔직히 기분이 너무 좋아. 이 주식 트레이더로서 여러분 인생을 걸었는데 인생 자리, 제가 여러분들 이거 이 자리 빠지면 뭐라 그랬죠? 주식 방송 안 하면 안 했지 안 한다고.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은 자, 진짜 여러분들 농담이 아니라 자, 영상을 보시면요. 지금 여러분 한 이 주 됐나? 이 주 됐죠? 계속해서 여러분들 보시면은 주말 나스닥 최고가, 여러분 에코프로 수상하다, 에코프로 미친듯 오른다, 오른다, 미친듯 오른다, 이 영상밖에 없어요. 어, 제가 중요한 때는 승부를 겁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 방송 안 했으면 안 했지, 이 주식 트레이더 차트 분석 여러분 저는 나름 최고라고 생각하는 사람인데 음, 여기서 안 오르면 어떡하냐. 배수의 진을 치고 우리 주님들한테 말씀을 드린 자리죠. 어, 그래서 자, 잘 올랐고요. 음, 그래서 우리 주님들 너무 좋아요. 기분이 진짜 너무 좋습니다. 우리 주님들 수익 많이 나셔가지고. 아, 여러분들 저거 휴일 방송 아닙니다, 여러분들. 아, 장마감 방송 저거 휴일 방송이라고 나오네. 자, 그리고 이 부자 삼촌을 그 후원 삼십만 원 이상 해주신 분들 부자 패밀리 입장을 시켜드리고 여기 무료로 입장시켜드리고 강의도 알려드리고 하는 제 텔레그램 방인데요. 우리 주임들 많이 들어와 계신데요. 자, 오늘 하나 성공했습니다. 뭘 성공했냐? 여러분들 유월 종목 분석방이 있어요. 자, 여기에 이제 종목을 알려드리는데요. 제가 여러분들 알려드린 종목 중에서 자, 오늘 한 종목이 여러분들 성공을 했어요. 자, 제가 여러분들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 안 들어오신 주주님들, 아직 후원 안 하신 주주님들은 모르시죠? 자, 미스터 블루라는 종목이 나왔고요. 오늘 십 퍼센트 이상 올라서 성공을 했다는 거. 제가 여기에 종목 여러 종목 알려드렸는데 성공했습니다. 자, 주님들 뭐 괜찮아요. 여러분들 수익 나시고 여유 있을 때 언제든 부자삼촌 삼십만 원 이상 후원해 주신 분들은 링크 보내드리고 알려드릴 테니까 들어오시면 된다는 거, 그거 말씀드릴게요. 아, 근데 여러분, 아, 진짜 저 휴일 방송 왜 저 휴일 방송으로 돼 있냐. 자, 아무튼 여러분들 의미 있는 저점이 나왔습니다. 자, 이제 저점 나왔어요. 이제 다 나온 것 같아. 자, 이 정도 올랐으면요. 물론 가는 길이 한 방에 어떻게 전고까지 여기까지 가겠습니까? 에코프로 비엠이 가는 길이 있지요. 어, 매도세도 이제 나오는 구간도 있고, 이제는 저점이 나왔으니 천천히 조정 왔을 때 매수하고 좀 이런 방식을 취하면서 여러분들이 또 저점을 잡아봐야죠. 봐, 보야, 봐요. 여러분 이차전지 안 끝나잖아요. 끝나지가 않잖아요, 여러분들. 음. 어, 제 말이 맞았잖아요, 여러분. 자, 그리고 오늘은 여러분들 상한가 간 종목을 좀 살펴볼까요? 우리 주임들. 음, 상한가 간 종목이 있는데요. 아, 그 전에 이제 우리 부자 패밀리 주주님들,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만 알려드렸던 종목 미스터 블루가 자, 매수가가 한 이 정도 될 거예요. 자, 성공했습니다, 여러분들. 어, 여기가 아마 십삼 퍼센트 정도 자, 올랐으니까 충분히 매도할 기회 있었고, 지금도 여러분 플러스 오 퍼센트로 마감을 했어요. 자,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 후원해 주신 분들 알뜰살뜰히 잘 챙기고 있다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자, 그리고 오늘 이차전지 섹터에서는 우리 에코그룹의 에코프로 머티가 상한가를 갔고요. 그 다음에 오늘 우양이라는 종목이 상한가를 갔습니다. 아니, 여러분들 상한가 간 이유가 별거는 없는데 약간 식품 관련주예요. 냉동김밥 수출 기대에 우양 상한가. 아, 이거 좀 재밌네, 여러분들. 우양은 오늘 칠월 냉동김밥 수출을 <laughs> 시작한다. 아, 여러분들 웃기네. 자, 냉동김밥의 적정 마진은 핫도그 대비 두 배 높아서 실적 기여도는 <laughs> 빠, 빠르게 상, 상향될 전망이다. 아, 여러분들 너무, 아, 잠깐 웃어서 죄송한데, 아, 여러분 뭐 진짜예요. <laughs> 이렇게 기사가 나왔어. 냉동김밥의 적정 마진 핫도그 대비 두 배 높아서 실적 기여도는 빠르게 상향될 전망이다. 아, 진짜 이렇게 나왔어요. 아무튼 그래서 상한가 갔대요. 별 내용은 없어요. 자, 개별 이슈로 또 한 종목이 있어요. 여러분, 태성이란 종목입니다. 태성은요, 유리기판 관련주. 요즘 굉장히 핫하죠, 여러분들.
자, 태성은요, 여러분 유리기판 장비 개발로 성장 모멘텀을 기대한다. 뭐 이렇게 되어 있고, 여러분들 이 태성이란 기업은요, 반도체 유리기판, 반도체 기반인 글래스 기, 기판 사업 진행을 위해서 장비 개발 착수하고, 그다음에 뭐 여러 가지 반도체 관련해서 어, 사업을 영위하는 회사입니다. 그렇게 좀 알고 있으면 되고요. 오늘 강스템 바이오텍이라는 종목도 상한가를 갔어요. 이 종목은 왜 상한가를 갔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지금 여러분 바이오주는 아무튼 오른 거는 조심하긴 해야 돼. 왜? 지금 오른 게 또 이유가 아토피 치료제 삼상 성공 기대감의 급등이다. 자, 성공 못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무섭죠. <laughs> 아무튼 여러분들 이거는 좀 지켜봐야죠. 이 지금 상한가 종목들을 알려드리는 이유는 우리 주주님, 우리의 먹거리 아닙니까? 어, 이 조정원 종목들이 잘 가잖아요. 내일 여러분들 토요일인데 내일도 여러분들 미국 증시는 열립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미 증시 또 내일 또 분석해서 또 오늘 못다한 이야기, 이차전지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봐야 되잖아요, 여러분들. 내일 미증시도 조금 어, 새벽에 끝나면 또 알려드려야 되고, 토요일도 여러분 방송 찍는 부자 삼촌 아니겠습니까? 자, 오늘 저거 휴일 방송으로 돼 있어서 참 그러네, 뭐가. 음, 왜 휴일 방송으로 돼 있어? 아, 유월달 이렇게 좋은 소식이 있어서 저는 너무 기분이 좋네요. 진짜로 행복하네요, 여러분들. 주식 트레이더 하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고, 우리 주님들 행복할 생각하니까 너무 기분도 좋고, 제가 여러분들 쉬는 날 유월 육일 휴일날도 이렇게 영상 찍었듯이 내일 토요일도 미국 증시가 열리니까 또 영상 찍어서 올릴게요. 자, 제가 이렇게 주말에 또 알려드린 종목이 또 다음 주에 잘 가고 하니까 여러분들 어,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구독 알림 설정도 해주시고, 이번 주 매매하시느라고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근데 여러분 너무 기분이 좋아요. <laughs> 자, 고생했어요, 여러분들. 주님들 내일 못다한 이야기 합시다. 어, 내일 더 많은 이야기를 합시다. 제 방송 봐주시고요. 오늘은 금요일 소고기 드세요. 수익 많이 나셨으니까. 아시겠죠? 주님들, 자, 또 만나요. 빠이빠이.